자, 이제 정사각형 봅시다. 자, 정사각형은 사실은 뭐냐면 마름모의 성질과 뭐의 성질, 직사각형의 성질을, 고유 성질을 갖다가 빨아들인 거라고 봐도 무방할 거야. 친구들 이해했습니까? 얘의 정의도 빨아들이고 그리고 얘들의 성질도 빨아들였단 말이야. 마름모의 독창적인 성질이 뭐가 있냐면 두 대각선이 어떻게 됩니까? 직교하면서 서로 다른 걸 2등분하는 게 있고, 맞습니까? 직사각형의 독창적인 성질이 뭐가 있냐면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2등분하는데 길이가 어때? 같다라는 거야. 그럼 이 두 개를 갖다가 섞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길이가 같으면서, 맞습니까? 길이가 어떻게 same 같으면서 서로 뭐를 하겠습니까? 수직 2등분 하겠지. 이해 갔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미 정다각형의 정의를 알아. 모든 변과 모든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것. 이게 정다각형의 정의니까. 근데 정사각형이잖아. 하면 모든 변과 모든 각의 크기가 같을 건데 여기에서 뭐 모든 변의 길이가 같다, 여기에서 모든 각의 크기가 같다. 그러니까 정의와 성질을 빨아들여서 만들어낸 그런 창조물이라 보면 되는 거야. 밸런스가 극강이겠지. 자, 봅시다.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되는 거야. 쉽게 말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했으니까 너무 구태의연하고 쉬울 거야. 자, 여기에서 이렇게 대각선을 긋게 되면 이 길이가 같거든. 그럼 이렇게 되겠지. 근데 심지어 뭐까지 있는 거야? 얘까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난리가 나는 거야. 직각 이등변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뭐 5만 개 다 있으니까 얘는 사실은 직사각형 우리한테 뭐다? 사랑이라 생각하면 좀 편하다. 자, 봅시다. 자, 얘가 정사각형 참 사랑이다. 정사각형이니까 네 변의 길이가 같으면서 서로 다른 걸 수직 이등분 할 거야. 그럼 얘가 OA가 5면 OB도 OC도 OD도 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결국에 X, 잠깐만, X는 지금 뭐냐면 BD의 길이죠. 그럼 5가 두 개니까 얼마? 10. 요렇게 구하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거 봅시다. 자, 똑같은 짓거리 하면 되는 거야. 이거 어렵지가 않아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결국에 뭐냐면 선분 AC의 길이하고 선분 BD의 길이가 같을 거야. 이해가 안 나요? 근데 BD가 12cm일 건데 이거에 뭡니까? 2등분 절반이죠. 얘가 중점 되겠지. 그럼 X는 뭐 됩니까? 6 되겠네. 쉽지? 야, 얘 봅시다. 에라이, 네 변의 길이 같고, 아, 네 변이래. 대각선이 서로 한 거 2등분 하는데 대각선의 길이 같고 얘가 몇 도? 90도 직교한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X값은 얼마? 90. 요렇게 만들어지겠네. 얘도 봅시다. 아, 얘도 사실은 조금 중요한 거라서 얘는 조금 보이게 만들어줄게. 이렇게 하면 돼. 지금 얘가 정사각형이니까 당연히 이웃하는 변의 길이가 같을 거야. 마름모의 정의를 땡겨냈고, 그리고 얘는 직사각형의 정의, 모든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이 각도 90도일 거야. 그럼 여기서 뭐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해했습니까? 이거 조금 중요한 정보다 사실은. 얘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결국에 x는 몇 도? 45도씩 먹어야 되겠죠. X는 몇 도? 45도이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친구들이 정사각형을 이제부터 풀 건데 B단계, C단계에서 상당히 그림이 복잡더라도 뭐 그림이 씨발 난리가 나는 거야. 그림이 난리가 나더라도 혹시나 대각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으면 이 각이 45도인 걸 꼭 명심해야 돼. 알면서도 틀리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그러니까 이 대각선에 의해서 얘가 지금 보면 얘가 45도, 얘가 45도, 얘도 45도, 얘가 45도. 그러니까 네 각이 뭐가 된다? 2등분 되는 거야. 마름모도 아까 전에 얘기했죠. 지금 A 단계니까 조금 이래저래 부연 설명을 하는데 마름모 같은 경우도 네 변의 길이가 같단 말이야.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버리면 SS, SS, 공통변 S, 스스스 합동이라서 결국에 이 대응각의 크기가 2등변이니까 얘가 동그라미면 얘도 동그라미인데 위에 거 밑에 거 합동이라서 얘도 동그라미 얘도 동그라미 네 각이 뭐 된다? 2등분 되는 거야. 그러니까 대각선에 의해서 네 각이 2등분 되는 종자 새끼가 누군 거야? 마름모하고 정사각형이다. 우리가 뒤쪽에서 또 풀게 될 거지만 미리 조금 알아놓읍시다.